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라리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베티스 홈에 라스팔마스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럼 베티스와 라스팔마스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구십칠 회차, 구십팔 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베티스와 라스팔마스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다섯 시에 베니토 비아마린이라는 베티스 홈에 라스팔마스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오 승 육 무 이 패로 승점 이십일 점에 칠 위를 기록하고 있는 베티스고, 라스팔마스는 오 승 삼 무 오 패로 승점 십팔 점에 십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라스팔마스죠. 자, 각 팀 다섯 경기 분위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베티스 최근 분위기 좋습니다. 자, 아리스리, 그 다음에 오사수나 마요르카 아리스리 잡고 마지막 세비야한테 비겼으면서 현재 최근 다섯 경기는 패배가 없으면서 사 승 일 무를 기록 중인 베티스의 모습이고, 라스팔마스는 비아리알한테 이기고 라이오한테 지고 알메리아 이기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까지 잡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경기는 오사수나한테 비기면서 자, 라스팔마스도 그에 반면 분위기는 너무 좋죠. 현재 삼 승 일 무 일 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라스팔마스고, 그 다음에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십육 년 사월 이십일부터 다섯 경기를 봤는데 베티스가 두 번 이기고 그 다음에 라스팔마스가 두 번 이기고 십팔 년 사월 이십일 날 베티스가 이기면서 현재 상대 맞대결은 좀 오래됐죠. 마지막 경기가 오 년 전에 경기를 치렀지만 전부 다 공통점을 보시게 되면은 홈에서 모든 경기들은 다 이겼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에 반면 바로 밑에 보시면 국내 구매율인데, 자, 국내 구매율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베티스 쪽으로 일 순위로 지금 제일 많이 몰려있고, 그 다음에 일 점 영 핸디캡에서는 햄무로 일 순위로 현재 한 골차 승리를 많이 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해외 배당률인데, 해외 배당률을 보시게 되면 일단 정배는 베티스 쪽으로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점 칠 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는 삼 점 팔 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 그에 반면 역배인 자 라스팔마스 역배로 오 점 사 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게 되면은 지금 데이터, 최근 데이터로는 전부 다 맞대결에서는 홈 경기에서 다 이기고, 그 다음에 국내는 베티스 승으로 물려있고, 해외 배당도 지금 베티스 쪽으로 정배를 받으면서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베티스와 라스팔마스로 짧게 한번 보셨고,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베티스와 라스팔마스로 짧게 한번 결론 내게 되면은 현재 베티스 승리로 보고, 라스팔마스는 한국계 스페인 국적인 마핀박을 비롯해 카바와 하다들이 해결할 수 있는 공격수들이 있고 수비 라인도 안정적이죠. 그러나 베티스는 라스팔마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팀이고 상대보다 탄탄한 수비진은 물론 중원의 경기력도 낮고 홈의 이점 살린 베티스가 홈 연승을 이어갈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베티스 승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들어보면서 언더 오버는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